Salt and pepper on the tuna.
Pool with a W.
Uh, a bit, yeah.
<laughs>
Thank
아니 아니.
어, 맛있어 보여. 이게 요즘에 Z세대? 그래서 유행하는, 스탠리 다음으로 유행하는 브랜드거든요. 하이드로 플라스크. 근데 이게 엄청 작아요. 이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밖에 안 들어가는데, 근데 사람들이 막 아니 이렇게 코딱지만한 거 어디다 쓰냐 이러는데, 저는 말차 담을 때 잘 쓰고 있고, 그런 용량이 적은 음료 있죠. 그런 거 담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내 돈으로 사고 싶진 않았거든요. 근데 마침 선물을 받아서 잘 쓰고 있어요. 내 손보다 작아. 제가 지금 과제할 게 있어서 도서관 왔거든요. 근데 지금 간호학과 빼고 다른 학과는 다들 학기 중 방학이란 말이에요. 여기는 호주는 학기 중간에 방학이 있어요. 한 일, 이 주 정도? 원래 총 한 학기가 십이 주예요. 근데 간호학과 수업들이 다 육 주, 팔 주 이렇게 짧게 잡혀있고, 그 수업하는 기간도 과목마다 달라요. 그래서 약간 순차적으로 과목들이 시작하거든요. 원래는 뭐 개강, 학기 개강 하면 모든 과목들이 한 번에 시작되는데, 간호학과는 그 과목마다 순차적으로 시작이 돼서 그래서 방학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두 과목을 종강을 한 상태고 어제부터 새로운 과목 시작했거든요. 그게 병태생리학이랑 약물학 이런 건데 앞에 두 과목이 너무 교양스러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드디어 이제 좀 뭔가 clinical한 과목을 하게 돼서 그나마 좀 뭔가를 배우는 느낌이 나지 않을까. 앞에 두 개는 진짜 재미없었거든요. 도서관 원래 이 시간에 되게 시끌벅적하고 사람 되게 많거든요. 근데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오늘도 제가 좋아하는 뽀모도로 에이에스엠알 들으면서 공부할 거예요. 아니 제가 오늘 밤에 나이트가 어제 잡혔거든요. 그래서 가려고 지금 여기 이렇게 간식도 싸놓고 두 시간 전에 방금 취소됐어요. 가방도 다 싸놓고 유니폼도 여기다가 입으려고 준비해놓고 일부러 낮잠도 잤는데 제가 지금 있는 에이전시가 에이치씨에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그 어플로 할 수 있는데 나는 이 시간에 된다, 이 시간에 된다 이런 거를 쭉 써놔요. 저는 한 이, 삼 주치를 미리 써놓긴 하는데 그렇게 하라고 권고하긴 해요. 미리미리 써놔라. 근데 정작 shift 배정해주는 거는 막 내일 있는데 할래? 그것도 양반이야. 세네 시간 전에 알려줘요. 지금 당장 갈 수 있으면 바로 가야 되는 거고 그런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갑자기 알려준 경우가 되게 많고 언제는 한번 아침 여섯 시 십오 분? 이렇게 막 전화가 온 거예요. 아침 일곱 시에 shift 있는데 할래? 이래서 에? 심지어 그게 시티에 있는 거였거든요. 그 내가 지금 당장 출발한다고 해도 겨우겨우 도착할 만한 그런 데였는데 방금 눈 떴는데 <laughs> 되게 last minute에 알려줘요. 그리고 취소도 되게 잦고 오늘이 수요일인데 금요일까지 제출해야 되는 과제가 있어요. 과제나 합시다. 오늘 같이 수업 듣는 애랑 얘기했는데 걔도 에이치씨에이에서 일을 한대요. 근데 걔는 좀 일, 일한 지 좀 오래됐나 봐요. 야, 거기 너무 취소도 잦고 그래서 아까 나도 그렇다고 듣긴 했는데 난 이제 시작해서 모르겠다 이랬는데 오늘 <laughs> 게다가 이번에 배정됐던 병동이 cardiac 병동이었단 말이에요. 약간 심장내과? 심장내과 이런 데여서 궁금했단 말이죠. 그래서 나름 좀 기대를 했는데 시급도 꽤 세고 괜찮긴 하거든요. 그런 면에선 좋은데 직전에 막 shift를 준다던가 이런 일이 너무 잦고 그리고 나이트를 되게 많이 줘요. 나이트가 엄청 많고 그냥 대부분 다 나이트인 것 같아요. 저는 웬만하면 아무래도 저는 학업이랑 병행을 해야 되고 저는 수업을 다 아침에 몰아놨거든요. 여덟 시 수업 이렇게. 그래서 나이트를 안 하고 싶은데 맨날 나이트만 와. 근데 문제는 나이트 시급이 굉장히 달달하기 때문에 아, 너무 고민이 돼요. <laughs> 근데 제가 지금은 수업이 월수밖에 없거든요. 목, 금, 토, 일을 수업이 없잖아요. 그럴 때만 잡긴 해요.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어제 두 번째 실습지가 나왔는데 저희 학교 병원이 된 거예요. 저 기숙사 살잖아요. 그래서 그냥 걸어가도 돼. <laughs> 아, 너무 좋아. 처음 실습지도 되게 가깝긴 했거든요. 버스로 한 십 분밖에 안 걸리는 데라서. 근데 이게 낮에는 버스가 되게 많이 다니는데 밤늦게 끝나거나 아니면 아침 일찍 가야 될 때는 버스가 되게 없어서 힘들었단 말이죠. 가까운 거리여도. 그리고 아무리 가까워도 맨날 그 버스 시간 맞춰서 다니는 게 힘들긴 하더라고요. 이번에 실습지가 대중교통으로 다니기 좀 어려운 곳에 있으면 빨리 급하게 면허를 따서 차를 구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좀 천천히 실습 끝나고 면허 따고 에이전시 일하면서 돈 모아서 차를 살 준비를 조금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일단 지금 shift가 취소됐으니까 과제나 열심히 하고.